안녕하세요. 30대 이 집안에 시집 온 지 올해로 8년 차인 여자입니다. 20대의 끝자락에 서 있던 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주겠다는 남편의 손을 꼭 붙잡고 식장으로 들어가던 그 순간이 매일같이 되새겨집니다. 그때 내가 식장을 뛰쳐나갔다면 지금쯤 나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연애만 했다면 오히려 남편과는 기분 좋은 추억들만 남긴 채 좋게 헤어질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참 안 해도 될 지난 일들을 상상해보면서 별걸 다 혼자 각색해보려 합니다. 저는 결혼을 하기 전부터 참 시끌벅적한 인생을 살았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결혼을 한 후에도 변한 것 하나 없이 오히려 더 씁쓸하고 가슴 아플 만큼의 역경을 많이 겪었고요. 저는 대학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어요. 가정형편이 좋지 못했거든요. 그 당시 학자금 대출이 지금처럼 아주 흔한 것도 아니었고 대출이나 은행 일이 무지했던 19살 저는 단순하게 우리 집이 너무 못 사니까, 그리고 부모님도 대학이 부담스럽다며 누누이 말씀을 하시니까 당연히 꿈도 꾸지 못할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친구들이 대학을 갔을 때 저는 돈을 벌겠다고 공장에 들어가 이교대를 하며 학비를 모았고 부모님도 챙겨드리며 조금씩 모아보다가 제 스스로 학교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돈이 모였던 24세 결국 대학 가는 꿈은 완전히 포기를 했어요. 남동생부터 대학을 보내야 하지 않겠냐며 고등학교 졸업 후에 군대를 가르던 애를 붙잡으시면서 제게 학비를 부탁하셨거든요. 집안의 장남이니까 남자니까 대학은 반드시 나와야 한다면서 당연스레 제가 모아놓은 돈을 동생이 학비로 쓰자고 말씀하시는 부모님께 감히 거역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저조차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정말로 남동생은 이 집안의 장남이었고 대학이라도 보내놓으면 뭐라도 집안에 도움되는 일을 해주지 않을까 싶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렇게 20살부터 누나가 피땀 흘려 모아온 돈으로 대학을 간 남동생은 3학년이 되었을 때 사고를 쳐서는 같은 학교 캠퍼스 내 여자애를 임신시켰고 그 바람에 학교도 휴학을 하고 돈을 벌겠다고 사회로 뛰어들었고 그렇게 나온 대학을 결국 애가 태어나면서 복학도 못한 채 군대부터 후다닥 다녀오겠다고 급기야 중퇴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정말 남동생이 생각지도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가는 인생에 제가 다 실망과 울분을 토해내야 했고 왜인지 내리막길로 가는 남동생의 인생을 따라 제 인생조차 완전히 흙구덩이에 파묻히는 듯한 심정이었습니다. 기껏 내가 번 돈으로 대학을 보내놨더니 한다는 짓이 참 화도 안 나고 너무 울어서 나중에 눈물조차 메말라 버렸죠.
결국 남동생이 자퇴하고 군대 들어가던 날 저한테 지 여자친구랑 애까지 맡겨놓고 가버린 바람에 저는 졸지에 한 가정의 가장이 되어 버는 돈을 또 족족 조카를 키우는데 보태 써야 했고, 나중에 남동생이 부양가족 문제로 일찍 조기 제대를 했음에도 이미 제가 벌어다 주는 돈에 너무나도 익숙해진 동생은 너무나도 당연하게 제게 아이를 부탁한 지 어디서 돈을 버는지 집은 들어오지 않고 매번 밖에서 겉돌았죠. 나중에 보니 동생네 커플은 이미 쫑이 날 대로 나 있었고 여자 쪽에서는 절대로 결혼을 반대하고 있었어서 결국 남동생은 양육비를 주는 조건으로 깨끗이 헤어지게 되었으나 그로 인해 저 혼자 중간에서 완전히 새가 되어버렸죠. 어차피 헤어지고 양육비를 줘야 할 거 왜 그간 내가 양육비와 살림살이에 필요한 생활비까지 가져다주고 있었는지, 사고는 둘이 쳐놓고선 왜 어머니가 돈이란 돈은 다 갖다 바치면서 애 걱정에 다 큰 성인도 걱정을 하고 있었는지 후회 막심했지만 때는 이미 늦었었죠. 그 후로 저는 완전히 개털이 되었고 몸은 몸대로 너무 망가져서 계속 공장에서 일을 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대학을 너무 가고 싶은데 갈 수 있을 만큼 돈을 빨리 마련할 방법을 더 이상 찾지 못하게 되었죠. 누가 나 같은 걸 써주기나 할까 싶지만 정말 딱 한순간 술집이라도 나가봐야 하나 싶은 나쁜 생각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정도로 제가 너무 최악의 상황이었던 그때 무작정 당장의 생활비를 벌겠다고 숙식이 가능한 알바 자리를 찾았습니다. 바로 골프장 캐디였어요. 무작정 집을 뛰쳐나가서는 저 혼자 제발 살고 싶다며, 하지만 능력이 안 되니 구하고 구한 알바가 캐디였죠. 그 당시 같이 공장 일을 하던 언니의 도움을 받아서 어디 산 깊숙이 있는 골프장까지 따라가서는 무작정 한 달 정도 훈련을 받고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뭔가 이대로 내 인생은 쭉 똑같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무슨 운명의 장난처럼 그곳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은 골프장 손님으로 온 무리들 중 하나였는데 햇빛을 가려보겠다고 얼굴을 모자로 칭칭 감은 제게 유난히 따뜻하고 살가웠던 손님이었어요. 첫 만남부터 좋은 손님이라고 저도 참 감사해했는데 그 후 남편은 자주 골프장을 찾아서는 저를 지목하며 캐디로 썼고 그렇게 나름 저의 단골 손님이 되어 자주 만나게 되었죠. 골프 치는 동안 시답지 않은 수다부터 시작해 서로의 인생 얘기까지 대화 코드가 잘 맞다 보니 진지한 얘기들도 점점 서스럼 없이 하게 되었고 처음에는 정말 단순히 제가 캐디로서 재밌고 또 자격을 갖췄기에 절 자주 찾아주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이내 남자친구와 있냐는 둥 혹은 골프장을 혼자 와서는 캐디와 1대1로 골프를 치려 하는 둥 뭔가 저와 사적인 시간을 점점 보내려 하는 남편의 태도를 알아차리고는 부담스럽다며 일부러 카운터에서 남편을 1차로 거절하기에 이르렀죠. 내심 남편이 좋아 보이긴 했지만 손님과 연애를 해서 일자리를 잃고 싶은 마음은 절대 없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그걸 알아차렸는지 따로 저를 찾아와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다는 대시를 꾸준하게 했고 급기야 자주 얼굴 보기가 힘들다며 저에게 일자리를 제안하며 골프장 밖으로 데려 나오려 했죠. 거의 1년간의 구애를 지켜보며 저도 서서히 남편에게 마음을 열었고 그렇게 한두 번 남편이 운영하고 있는 작은 회사에 따라가 구경을 해보다가 결국 남편과는 결혼을 하며 저도 캐디 일을 완전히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일은 남편 회사 공장에서 다시 시작했고요. 때문인지 당시 결혼할 때 시부모님의 반대가 정말 심했어요. 제가 대학을 나오지도 않았고 심부름꾼이나 다름없는 캐디로 일을 하다가 자기 아들 회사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니 며느리로 받는 게 싫으셨겠죠. 저도 왠지 남의 집 귀한 자식 뺏어다가 인생 망치게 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시부모님을 설득할 용기가 전혀 나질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좋다는 남편의 완강한 태도와 제 분수를 하고 헤어지려는 저의 모습을 불쌍하게라도 보기 시작한 시아버님의 작은 친절이 결국 어쩌다 보니 결혼까지 하도록 만들더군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죄송했어요. 제가 친정과는 연을 완전히 끊고 사는지라 결혼식에도 저희 부모님을 부를 수가 없었는데 내내 저를 탐탁지 않던 시어머니께서 그 모습마저도 완전 꽝인 며느리로 보였겠더라고요. 저와는 눈 한번 마주치지 않으려 하시고 그냥 보기 싫다고 공장에서 일하던 것마저 잘라버리신 바람에 저는 결혼 후 그냥 집안에 있으면서 완전히 집에서 살림만 하게 되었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휴식다운 휴식을 취해볼 수 있는 시기이기도 했지만 늘 돈에 쫓겨 살았던 제게는 너무나도 불안했고 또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도 컸죠. 남편 퇴근하는 길에 따라서 저희 집에 오곤 하셨던 시어머니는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시면서 손가락 하나 쓱 문질러서 먼지 한 톨이라도 나오면 집구석에서 넌 도대체 뭘 하고 있었니? 하면서 혼을 내셨고 할 줄 아는 것이 정말 하나도 없는 구제불능이구나 넌 하면서 제 지난 인생을 모두 평가해내시며 절 기죽이곤 하셨죠. 집안에 있음에도 곧 시어머니가 언제 들이닥칠지 모른다는 불안감 때문에 늘 제 몸을 가만 놔두지 못한 채 청소를 결벽증 환자마냥 해냈고 그래서 결혼하기 전 힘들게 돈을 벌었던 때보다 제 마음은 더 병들어갔습니다. 유일하게 제 편이 되어주던 남편도 처음에는 시어머니에 맞서서 싸우다 너무 집안에서 큰 소리가 오고 가는 게 지쳤는지 나중에는 퇴근을 일부러 늦게 해서 시어머니와 저의 마차를 안 보려 하는 등 자리를 피하는 방법을 택했죠. 덕분에 전 늘 최전방에서 혼자 적군과 맞서 싸우다가 총 맞고 피 흘려 죽는 기분이었어요. 그런데 참 제 기구한 인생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더군요.
제가 결혼하고서 3년간 틈틈이 구급 공무원 시험 준비를 했었는데요. 시험에 덜컥 합격을 해버렸어요. 남편 회사에는 취직이 안 될 게 시어머니 때문에 뻔하니까 뭐라도 시간이 있을 때 해보자는 마음으로 집안일 다 끝내놓으면 혼자 방에 들어가 공부를 하고 다시 남편 퇴근하면 밥 차려주고 다시 밤늦게 공부를 하는 방식으로 꾸준히 했던 것인데 합격을 하고 나니 정말 기쁘더군요. 게다가 그즈음 제가 아이를 임신하게 되어 정말 내 인생에 이런 날도 찾아오는구나 싶었습니다. 아이가 찾아온 기쁨과 시험 합격의 기쁨을 동시에 얻었으니까요. 아이 태교를 하면서 출퇴근을 하고 돈도 벌고 사회생활을 하며 제가 좀 더 활기차지니 남편도 좋아하고 저도 좋고 그렇게 잘 지내는 와중에 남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떴어요. 제가 임신하고 막달 되었을 때니까 애 얼굴도 못 보고 애 아빠가 죽어버린 겁니다. 너무 황망해서 남편 장례 끝나고 나서야 뒤늦게 서러움과 슬픔이 북받쳐 집안에서 목 놓아 울었어요. 시어머니는 눈물 한 방울 안 흘렸다고 남편 잡아먹은 년이라고 쌍욕을 해대며 막달 임산부인 며느리를 해코지하고자 원망하셨는데 전 그 욕 다 받아먹고서도 눈물 한 방울 안 나오다가 혼자 남겨진 집안에서 그렇게 울음이 터지더라고요. 하루 왼종일 울다가 결국 복통 때문에 119로 병원 실려가 조산을 했고 인큐베이터에서 애를 2달 키웠는데 애가 병원에 있으니까 제가 억지로라도 정신을 부여잡게 되더라고요. 남편은 죽었고 애는 태어났고 시댁은 이게 다 내 탓이라는데 난 당장 목숨줄 부지하며 살아야겠고 그렇게 다시 저는 출근을 했고 남편 사망 보험금은 어디에 쓰지도 못한 채 통장 안에 넣어뒀어요. 남편이 운영하던 회사는 시아버지가 도로 맡으셨고 저는 완전히 남편의 회사고 뭐고 저와는 무관하다는 마음으로 그 근처도 안 가고 시부모님 근처에도 가지 않았어요. 천만다행으로 손주가 태어난 게 걱정되셨는지 사망보험금을 달라는 말씀이나 돈 얘기를 일절 하지 않으셔서 저는 저대로 제 일을 하면서 아이를 잘 키워낼 수 있는 생각에 집중할 수 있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여전히 제가 미워 죽겠고 아들 잡아먹은 년이라는 소리를 해대시는 와중에도 손주가 보고 싶다고 집에 먼저 예고도 없이 찾아오셨고 와서는 한참을 아이를 껴안고 있다가 급기야 아이를 저 몰래 데리고 나갈 뻔도 하셨어요. 한두 번이 아니라 아주 여러 번이요. 아무리 제가 사별을 했다고는 하지만 아무리 제 아이가 시어머니의 손주이기도 하지만 제가 엄연히 아이 엄마고 저도 직장이 있고 아이 하나 정도 키울 만큼 능력은 차근히 쌓을 수 있는데 무작정 자기 아들 아이라면서 아이를 자기 것인 마냥 물건 취급하며 데려가던 모습에 저도 기겁을 해서는 더 주의를 하게 되었죠. 저 출근하는 동안에는 일부러 회사 근처에 어린이집을 구해서 아이를 집 밖으로 데리고 나와 맡겼고 평생 시어머니께 대들지 못하고 살던 제가 아이 덕분에 용기를 얻어서는 내 아이 함부로 데려가려 하지 말고 엄마인 저한테 허락 맡으세요. 라고 눈에 쌍심지를 켜고 말씀도 한번 드렸네요. 한 1년가량 꾸준히 아이를 집에 데려가려 안달이 나셨던 시어머니는 결국 포기를 하신 건지 그 다음부터는 저희 집에 말도 없이 찾아오거나 얘를 데려가라는 제스처를 보이진 않았어요. 옆에서 시아버지께서도 제가 일 다니며 아이를 열심히 키워내는 모습이 기특하셨는지 먼저 시어머니께 태도 똑바로 하라고 제 앞에서 혼도 한번 내주셔서 그 후론 시어머니도 소식이 거의 끊기다시피 했죠. 그러다가 얘가 3살 정도 된 해부터 시어머니는 시댁으로 저희 모자를 초대하셨죠. 처음 손주와 밥 먹고 싶다고 초대를 하셔서는 그 후로는 1년에 적어도 두세 번 정도는 아이가 보고 싶다고 저까지 자주 집으로 불러주셨어요. 어때 따뜻한 밥도 차려주시고 아이한테 용돈도 쥐어주시니 저도 감사하더라고요. 아이 곁에 누구 하나라도 어른이 더 있다는 사실에 내심 안심이 되기도 했고요. 왜인지 시어머니랑 잘 지내는 것도 같던 그쯤 시어머니는 점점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점점 저희 모자를 찾는 횟수가 늘어나더니 급기야 1년도 안 되어 자연스레 아이를 키워주겠다고 하시더군요. 전 당연히 얘 할머니니까 아이를 마냥 잘 키워주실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간 아들도 그리우실 텐데 아들 닮은 손주가 많이 애달프시기도 하셨을 테고 이제 우리가 서로 다 잘 지내는 것도 같고 그래서 흔쾌히 허락을 하고 아이를 시어머니께 맡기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성질머리가 다시 돌아오신 겁니다. 지난 1년간 정말 쉬지도 않고 저를 달달 볶고 괴롭히셨던 시어머니, 아이를 인질로 삼고 저에게 생전 겪지 못했던 독한 미움을 받게 만드셨어요. 아이를 데리고 자고 싶으니 오늘은 그냥 집으로 곧장 퇴근하라고 말하시는 건 거의 일상이었고 얘가 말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다면서 화를 내시며 중간중간 회사에 있는 제가 전화를 못 받으니 문자로 거의 테러하다시피 다다다다 보내신 적도 있었고요. 다 같이 밥 먹자고 부르셔서 퇴근하고 시댁 가면 밥을 하나도 차려놓질 않으셔서 제가 도로 나가서 장을 보고는 다시 집에 들어가 요리를 해서 내와야 했습니다. 양육비 명목으로 저한테서 달마다 돈을 받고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돈이 추가로 들어간 바람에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낼 때보다 제가 달마다 50만 원 정도 지출을 더 해야 했고 공무원의 쥐꼬리만한 월급에서 거의 3분의 2가 시댁으로 들어갔어요. 지출되는 돈을 둘째치더라도 아이를 차라리 어린이집에 보내면 속이라도 시원하고 돈 내면 끝날 일이니 마음이 편할 텐데 시어머니는 꾸준히 저의 양육 방식을 문제 삼으면서 얘가 모자란 것 같다 혹은 얘가 왜 이리 말랐니 하면서 시어머님이 애 옆에서 해주셔야 할 문제를 퇴근하고 집에 가야 애를 보는 저한테 잔소리를 하면서 그게 다 제 탓이라는 듯 말하셨어요.
아이와 함께 집에 내내 계시는 동안 제가 드린 돈으로 맛있는 것도 좀 먹여주시고 애 책도 하나 더 읽어주시고 그러라고 돈을 아낌없이 드리고 있는 건데 이건 뭐 제가 어디 애를 눈뜨고 보고만 있는 조건으로 허공에 돈을 날리고 있는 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다 하다 제 눈에도 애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시댁에만 가 있으면 저녁마다 밥 달라고 안달이 나고 아침에 가는 길에도 가기 싫다고 엄마 옆에서 잔뜩 떼를 쓰는 게 이상해서 더 이상 시댁에 애를 맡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날 잡고 시댁을 찾아갔어요. 주말에도 어디 맡겨놓을 데가 없어 가깝게 지내던 이웃집에 보내놓고서 앞으로 아이를 다시 어린이집에 보내려 한다고 곧 학교 들어가야 하니까 사회성을 위해서 필요로 한다며 굳이 다른 핑계를 대면서 최대한 시어머님이 기분 나빠하지 않도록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워낙 저를 싫어하시는 분이니까 말을 또 곡해서 해석할 게 뻔했지만 제 아이를 생각해서 빠르게 결단을 내려야 할 일이었죠. 하지만 생각보다 순순히 알겠다고 하시던 시어머니는 정말 제가 놀랄 정도로 아이에 대한 미련이 일도 없이 그래, 나도 힘들다. 보내버려. 하시면서 자리에서 일어나시더니 기어코 다른 얘기로 대화 주제를 돌리시더라고요. 밥이나 먹고 가라며 또 밥을 해달라는 말씀을 하시길래 저도 괜히 죄송스럽고 감사한 마음에 네 하고서는 막 냉장고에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꺼내서 밥을 차리려고 했어요. 옆에서 자꾸만 한숨을 쉬시길래 신경이 쓰였지만 뭘 만들어내야 할지 긴장이 돼서 있던 감자부터 꺼내서 껍질을 깎아내려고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지나가는 말로 건네시더라고요. 근데 넌 참 얘가 볼수록 소름이 끼쳐 라고 말해줘. 순간 잘못 들었나 싶어서 감자 깎다 말고 네? 라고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내 새끼 잡아먹더니 내 손주까지 잡아먹으려고 안달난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라면서 급기야 지 자식을 잡아먹으려는 어미타령을 하더군요. 갑자기 죽은 남편 얘기는 슬프게 왜 꺼내는 것이며 엄마가 애 데리고 유치원 보내겠다는데 무슨 구미호 마냥 얄밉다고 쳐다보는데 진짜 억울한 건 말도 못하겠고 너무 서글픈 겁니다. 저도 모르게 화가 나서 애가 매번 여기만 오면 배고프다 하고 아침에는 가기 싫어하고 이런데 어떻게 엄마가 얘를 맡기려 하겠어요? 하면서 그냥 얘가 더 즐겁게 놀 수만 있음 거기가 어디든 보내려 한다고. 그러니 제발 죽은 남편 얘기도 저한테 싫은 소리도 제발 내지 말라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세월이 몇 년이나 흘렀는데도 한결같이 나를 싫어하시냐고. 정말 남편 죽고 나서 한동안 흘리지 못한 눈물을 와락 쏟아내 버렸어요. 마를 줄 알았던 눈물샘이 무슨 댐 하나 터지듯이 와르르 무너졌죠. 하지만 시어머니의 제 탓하는 말버릇은 끊기지 않았습니다. 어디서 눈물로 무마하려 하냐고. 그런 식으로 자기 아들을 꼬셨지만 자긴 못 꼬신다고. 급기야 저한테 집안 말아먹은 독종이라고 뒤에서 제 등을 팍 치는데 정말 아팠어요. 등짝이 슬금슬금 붉게 타오르는 것도 같았고요. 그리고 이내 제가 눈이 돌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얘기를 하다 말고 집안 말아먹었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 그 상황이 너무 이해가 안 갔지만 어쨌든 아들 일은 엄마니까 시어머니를 이해해보려 했는데 이건 정도가 심해도 너무 심하잖아요. 저도 모르게 깎고 있던 감자를 시어머니를 보지도 않고 던져버렸죠. 하나, 둘, 셋, 넷. 머릿속에서 감자국을 끓일까 감자조림을 할까 수도 없이 고민하다가 된장이 있길래 그냥 후다닥 된장국에다 감자조림 해먹으려고 6, 7개 정도 되는 감자를 모조리 들고 나와 깎다 말고 뒤에서 절친 시어머니를 향해 던져대다가 급기야 옆에 간해놓으려고 꺼내놓은 간장마저 후루룩 던져버렸어요. 감자조림 하려다가 급기야 그걸 시어머니 면상을 그릇 삼아 버무려버린 것입니다. 시어머니는 난리 난리가 났죠. 당연히 저는 거기에 대고 너는 엄마 자격도 없는 년! 이라며 네 아들의 자식인데 며느리가 싫다는 이유만으로 애 데리고 뭐하는 짓이냐? 라며 애 핑계대고 저를 괴롭힐 생각 말고 진심으로 아들이 그리우면 손주한테 살갑기라도 하라며 매달 돈 150은 거저들고 가면서 돈 뜯어낼 궁리 그만하고 할머니 노릇 제대로 하라고 확 남아있는 간장 한 방울까지 탈탈 털어버리고자 머리 위로 간장통을 들쳐 올리니 시어머니는 그 와중에 겁을 먹고는 두 팔로 자기 머리를 확 가리시더라고요. 며느리한테 평생 구박만 하며 살 줄 알았는데 감자로 쥐어터질 줄은 꿈에도 몰랐던 시어머니는 울먹거리면서 본인 하소연을 하더군요. 다 마음에 안 드는 인생이라며 체념한 듯이 자기 머리를 쥐어싸며 엎드려 있는데 그 모습을 보니 우리 남편 생각이나 더는 지랄도 못 떨겠고 그냥 손에 끝까지 쥐고 있던 간장통을 싱크대에 처박아 던져놓고는 우리 다시 안 보는 게 좋겠어요. 라는 마지막 말을 남기곤 시댁을 나온 지 벌써 4달이 지났습니다. 연말이고 새해고 뭐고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시아버지까지 당연히 안 보고 있고 인사조차 전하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 아들과 단둘이 남겨진 기분이 들지만 그럼에도 누구보다 자식을 잘 키워내려 노력하는 엄마이기에 외롭지도 않고 겁날 것도 없어요. 아이가 다니는 유치원은 어떻게 알았는지 선생님 말씀으로는 제 아이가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분이 가끔 와서 초코파이 상자를 한아름 가져와 친구들까지 나눠주고 가신다네요. 가끔 저희 집 근처에서도 시아버님이 기다리고 있다가 아주 짧은 인사를 하고 가시긴 하거든요. 아이에게 가족이 더 생겨 좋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그 가족마저도 제가 싫다는 이유로 제 아이를 대충 돌보고 오히려 싫어할 만한 기억을 안겨줬던 지난 1년 남짓했던 시간. 그 시간들을 아이에게 보상해주기 위해서라도 저는 더 열심히 그리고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결국 아이에게는 엄마가 행복한 것이 세상 제일의 교육인 것 같거든요. 세상이 사무치게 외로우신 분들, 인생이 힘드신 분들, 남편 사별까지 겪고 혼자 아이를 키워내는 중인 저를 보면서라도 힘내세요. 저도 그리고 제 아이도 함께 당신을 응원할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